공장에서 썼던 그런 암자가 있었는지요. 아, 이게 개를 키웠던 저기 달력이 있는데 몇 년도.
자, 이곳은 충북 영동군 어느 아주 깊은 골짜기인데요. 오늘은 이곳에서 고생을 상당히 많이 하면서 촬영을 한 영상인데요. 채널 고정해 주시고 아직도 구독 버튼 안 누르시고 시청하시는 분 계시면 꼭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노루모와 오늘도 표범이 살고 있을 것 같은 그런 깊은 산골로 떠나보도록 할까요? 자, 출발!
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오늘도 오지를 찾아서 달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충북 영동인데요. 자, 오늘도 저 높은 산 아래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힘차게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직진!
자, 오늘도 역마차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 이리야!
자, 오늘도 요 오지를 지금 찾아 들어왔는데요. 이 안에 사람이 옛날에 살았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를 듣고 지금 찾아 들어왔는데, 여기는 보니까 이렇게 다 묵어 있는 농토입니다. 농토인데 옛날에 화전민들이 살았던 흔적을 만나볼 수 있을까 하고 지금 찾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아주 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쓰러졌네요. 자, 어떤 곳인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사람이 살았던 흔적은 있는데요. 아, 이렇게 깊은 곳에 옛날에 사람이 살았네요. 이 도루묵깡도 이렇게 갖다 놨고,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살았던 흔적이라도 발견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전부 다 산뿐이네. 아, 전신에 산인데 이렇게 어, 도루묵깡이 많이 갖다 놓은 거 보니까 옛날에 요 기와도 있고, 여기 여기 며칠 전에 노루모가 산에서 본 그런 기와 같은 게 이렇게 있는 거 보고, 여기도 무슨 암자가 있었는지요. 아, 기와가 아주 멀쩡하게 쌓여져 있네. 계곡도 아주 멋지고, 아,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자연인처럼 살기 진짜 좋은 곳이네요, 여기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산길을 걷고 걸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야, 여기 계곡 좋네요. 계곡이 상당히 물이 맑은 물이 내려오네요. 이렇게 여기가 옛날에 요 임도처럼하게 길이 있긴 있었는데요. 아, 이게 소주병인 것 같은데, 소주병이 이렇게 생긴 게 있네요. 아주 적은데 술 드시는 분은 아시겠는데, 아, 이거 더워서 올라가다가 지금 손을 좀 씻고 가야 되겠네.
아이고, 계곡물이 엄청 좋은데 이 계곡이 어디서 내려오는지 물이. 자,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진! 여기 보면 저기도 도루묵깡이 상당히 많은 도루묵깡이 있습니다. 아, 여기 어디를 들 법한 저 능선만 한번 넘어가 보고 오늘 더 산행을 해야 될지 아니면 여기서 멈춰야 할지 결정을 해야겠네요. 여기에 이렇게 깊은 산에 아, 이런 도루묵깡하고 이게 무슨 염통인지? 어우, 쇳덩어리가 공장에서 썼던 그런 물건들이에요. 여기가 무슨 탄광에서 뭐 썼던 절연시설 이런 걸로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요. 아, 이런 게 또 누가 알만한 사람이 있으면 여쭤봤으면 참 좋겠는데, 일단 한번 요 능선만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계곡 좋네. 계곡이 졸졸졸졸 졸졸 내려오는 그런 곳인데요. 아, 길도 없고 이제 뭐 여름에는 들어올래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곳이네요. 아, 올라오다가 어, 도루묵강 또 공장에서 사용했을 법한 그런 시설을, 여기가 옛날에 광산이 있지 않았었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이게 대문이었은 모양인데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다 망가졌습니다. 아, 어, 이쪽으로 조그마한 정자도 있고, 음, 계속해서 한번 탐사를 해봐야 될 필요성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작은 정자가 있고, 여기도 도로가 이렇게 길이 나 있는데 올라가 보도록 하죠. 야, 아, 여기 보니까 전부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 지금 꽃은 피고, 어, 이런데 요 안에는 사람이 과연 산 흔적이 있을까요? 아, 옛날에는 저, 아, 아, 야, 소나무 멋지네. 저 안에 사람의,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보이는데요. 과연 이런 오지에도 사람이 살았을까요? 여기도 이렇게 많이 있네. 여기가 옛날에 뭐 광산으로 사용을 했나요? 근데 이런 거는 보면 개집인데, 개집. 와, 개도 많이 키웠던 것 같은데요. 아하, 이게 개를 키웠던 자리 같습니다. 이야, 이런 깊은 산골에, 야, 이런 곳이네요. 지금 이렇게 다 그냥 초토화가 돼가지고 다 망가졌고, 저 위에는 사람이 살았던 흔적, 집이 있는데요. 자, 야, 이렇게 각종 동물을 많이 키웠던 그런 곳인 것 같은데요. 야, 다 무너져가는 오막살이에 자연인이 쓰시던 지게. 이 자리도 많이 만들어 놨네요. 눈이 오면은 여기가 눈을 쓸어야 되는 그런 곳인가 봐요. 자, 이렇게 동물들도 많이 키웠던 것 같고, 저 위쪽에 살았던 흔적이 보이는데 한쪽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지금 현재도 거주하고 있는지 또 혹시 모르니까 계시면은 자연인과 한번 이야기도 해보고요. 근데 집은 비어 있는 것 같은데 글쎄요, 기대해 주십시오.
아, 이거 주인장이 계실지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둘러보도록 해야 돼. 와, 아, 이렇게 어, 썼던 빨래판 여기에 전기가 들어와 놓으니까 전구, 그래, 소주병 이런 것들이 많이 널브러져 있는 그런 산골에 자연인을 살다가 못 살고 떠나버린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음, 진달래는 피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살던 자연인은 어디로 멀리 다 버려두고 떠나버리신 것 같아요. 아, 정말 풍경 좋은데 전기도 들어와 있고 통신선 다 들어와 있는데 요 안에는 어떻게 되나요? 아이고, 실례합니다. 저기 달력이 있는데 몇 년도 달력인지는 알 수는 없네요. 완전히 산사나이처럼 이렇게 살았던 분이 거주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유리는 그냥 깨져버리고 그러네요. 자, 와, 뒤에도 이렇게 나무도 많이 해놓고, 와, 여기 토굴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 토굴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토굴 문도 다 열려 있고 깽이고 뭐고 다 버려져 있네요. 음. 자, 노루모가 오늘 또 충북 영동 쪽을 탐사하다가 자연인이 딱 살던 그 모습이네요. 자연인이 뜻이 있어서 여기에 머물다가 지금은 다 버려지고 떠나버린 그런 곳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오늘도 노루모와 아주 심심산골 첩첩산중까지 함께 달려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새로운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